안녕하세요. 미안해 사이들, 내가 이 시간에, 그러니까 오늘 내가 좀 늦게 끝나가지고 사실 오늘 진짜 라이브를 하려 했었는데 쫀득쿠키 이게 처음 먹어봐요. 두바이 쫀득쿠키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엄청난 노래를 틀고 두바이 쫀득쿠키를 먹어야겠어. 맛있네요. 맛있다. 맛있는데? 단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맛이구나. 끝났네. 사실 두 개 더 가져왔는데 이게 냉동실에 넣었어가지고 지금 먹으면 이빨이 깨질 수도 있대요. 그래서 저거는 숙소 가서 형들 주거나 하겠습니다. 먹어봤는데요. 오늘 두바이 초콜릿을요. 맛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두바이 초콜릿만 먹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피자를 준비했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갈릭 디핑 소스 필수인 거 아시죠? 으악! 핫소스 먹나요? 전 안 먹습니다. 통치즈 크러스트. 그러니까 꼬다리 안 먹습니다. 용서해 줄 거예요? 미안해요 사장님, 제가 꼬다리는 안 먹어요.
I seen you last. I know I didn't have to walk away. So come pick up your clothes.
야식 먹으면서 챌린지하기.
I'll let your body decide if this is good enough for you. Already falling for you, already falling. No matter what you do to switch the story up, I know I made my mind.
치킨. 응 치킨, 응 치킨. 왜 다 가? 시간 많이 늦긴 했네. 가지마 사이들. 오늘만 이렇게 늦게만 할게. 다음엔 빨리 올게요. 어? 지금 이 상황과 딱 맞는 노래. 아니 이 시간에 하는 걸? 어쩌나. 이 노래도 엄청 추억이죠. 이 노래가 발표되었을 때요. 7년 전에 발표됐대요. 그럼 7년 전이면 12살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 제가 막 오디션 엄청 많이 보러 다니고 그랬을 때가 초등학교 5학년이에요. 제가 말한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세븐틴 선배님의 박수를 가장 처음 외웠었어요. 안무, 케이팝 안무로.
방탄 선배님 Not Today랑 세븐틴 선배님의 박수, 그 다음에 그 엑소 선배님하고 유재석 선배님하고 같이 한 그 댄싱 킹이라는 그 안무를 가장 먼저 외웠었는데 지금은 제가 세븐틴 선배님과 콘서트도 보러 가고 같은 회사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게 정말 영광인 것 같습니다. 지루하던 벗어 던져버리고 내 안에 잠들어 있던 흥을 챙기고 이런 노래 정말 나의, 제가 진짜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건 이 노래 때문이에요. 진심. 이 노래를 제가 정확히 기억나요. 할머니 집에서 제가 이걸 보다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무조건 해봐야 되는 거다 생각해가지고 그날 바로 이제 그 자리에서 외우고, 처음에 이런 거 막 외울 때는 한 4시간 막 이렇게 걸렸어요. 엄청 오래 걸렸었는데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점점 빨라졌죠. 제가 지금 들을 곡은 스파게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a hot You don't need to think too much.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다 가면 돼. 이빨 사이킨 스파게티 배고픈 bon appétit. 그냥 먹게 어차피 이래라 이래 이래 아 E E I E E E E I E I.
어떤 사이분이 좋은 말을 해주셨어. 그냥 먹재. 네, 알겠습니다. 사이들 오랜만에 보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움직였나봐. <laughs> 오돌뼈. 난 오돌뼈가 제일 맛있어. 아, 입술 안 커졌다고. 자꾸 나 매운 거 먹으면 사이들 입술 커졌대. 나 원래 커 입술. 배부르다. 진짜 배고플 때 먹으면 별로 못 먹는 것 같아. 맞아, 감기 걸렸어. 사이들 진짜 감기 조심해요. 제가 진짜 TMI 알려드릴까요? 나 스케줄 있었었는데 제가 새벽에 깬 거예요. 잠에서 깼는데 뭔가 이쪽 눈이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거울을 봤는데 엄청 부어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로 이제 저희 이제 매니저님 전화해가지고 뭐 난 거 같다 사진 찍어서 보내드렸는데 다래끼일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큰일 났다, 오늘 중요한 촬영인데. 그래서 아침에 학교 갔다가 병원 바로 가가지고 갔더니 다래끼 초기 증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제가 그래서 어제 밤에 새벽에도 약을 먹고 오늘도 아침에 병원 갔다가 약을 먹었더니까 촬영하면서 가라앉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 너무 다행이다 생각했죠. 지금 엄청 티 안 나잖아요, 그쵸?
완전 괜찮아졌어. 근데 심지어 또 감기까지 걸렸었단 말이야. 그래서 근데 전 심하진 않았고 그냥 코 맹맹하고 코가 엄청 막히고 기침 조금 하는 정도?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확실히 잘 때 마스크 쓰고 자니까 좋아지더라고요. 잘 때 마스크를 끼고 자야 돼 진짜. 그게 최고 방법. 그 다음에 계속 물 마셔주는 거. 맞아, 가습기. 가습기 틀고 자면 좋아요. 아바타 3 저거 보려고요. 저거 1월 1일까 1일날 볼까 생각 중이에요. 밤길 안 무섭습니다. 예전에는 무서웠었는데 좀 크니까 이제 안 무섭더라고요. 가끔씩 무섭긴 해요. 요즘 힘듭니까? 아니요. 진짜 연말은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사실 저는 지금 이렇게 진짜 댓글이 계속 올라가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만큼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다는 거 이거 너무 감사하고 시상식 하나하나 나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행복하죠. 사실 그렇게 큰 무대에서 언제 해보겠어요 진짜. 제가 꿈꾸던 일이니까 너무 행복하고 또 하나하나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I'm a people try to go home, all of my dreams just spent on you. 영정씨 도깨비불처럼 좋던데요. 동생이 신비아파트 봐요. 저희 동생이 엄청 신비아파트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영정이 이제 극장판 그거 불렀다고 하니까 엄청 놀라가지고 진짜? 대박이다. 형들이랑 사운드를 알려달라는 거는 항상 라이브 할 때마다 있는 것 같아. 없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댓글을 읽어주고 싶은데 계속 귀엽다 빨리 자 이런 얘기밖에 없으니까 내가 뭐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질문을 해주세요 사이분들. 질문. 내일이요? 내일 연습해야죠. 내일도. 아 내일 그 지훈이 형이랑 도훈이 형 MC 하잖아요. 또 이제 그 결정됐다고 단체 카톡으로 그 공지가 왔을 때 또 둘이 엄청 싸웠어요. 진짜 싸운 건 아니고 아 도훈이 형이 또 막 나랑 같이 하고 싶다 얘기했네. 아니면 뭔 소리야 내가 나 안 그랬어 네가 하고 싶다 했지. 아 도훈이 형은 날 너무 좋아해 막 이러면. <laughs> 투어스 꼬깔콘 진짜 맛있죠 그거. 말랑카우 그것도 맛있고. 아 근데 그 꼬깔콘은 근데 진짜 그냥 평상시에도 사 먹을 것 같던데 너무 맛있어서. 유난이라고 하지마 마음 기록 하니까 나 현관문 앞까지만. 정말 얄미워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너 미워 두점 같은 내 말투 달라는 너의 맞춤 켜진 우리 머리 위에 불 아른하게 Girl you kill my ego 어쩜 이렇게 이뻐 나 떨어지기 싫어 아쉬워 너 미워. 자라고 하는 사이들 빨리 가라고 하는 사이들 자라고 하는 사이들.
아, 코가 막혀가지고.
상상하기조차 싫은걸. 아무것도 할 수 없을걸. 넌 바보가 돼버릴 거야 baby. 와르르 무너지고 말아 나의 맘은 와르르. 내게 이러지마 baby. 너 없는 하루는 상상하기조차 싫은걸. 아무것도 할 수 없을걸. 넌 바보가 돼버릴 거야.
I'm not cute anymore. I'm not cute anymore. Uh-uh. Hinted no more.
강아지보다 난 느슨한 지훈이가 좋아.
Uh-uh.
I'm not cute anymore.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다. 이 시간에 먹으면 안 되는데. 캡처 타임 한번 하고 갈까요? 두바이 초콜릿. 아, 오케이. 오늘 약간 사진으로 남겨둘까? 오케이. 이걸 리본 묶어달라고? 소원이에요? 또 내가 사이 소원 안 들어줄 수 없으니까. 안녕. 저 갈게요, 사이들. 오늘 너무 와줘서 고마웠고요. 정말 이 시간에 나 같으면 솔직히 말하면 안 왔을 거야. 사실 진짜 아무도 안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많은 사이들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내가 갑자기 2시에 두바이 쫀득쿠키 먹방 한다고 했을 때 진짜 당황했을 텐데. 진짜 사이들밖에 없다. 이거는 내일 먹을게요. 진짜 고마워요, 오늘 와줘가지고. 바이바이. 갈게. 안녕. 시작한다잉.